제가 농업에 종사하면서 수없이 부딪혔던 못다한 농업인의 꿈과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을 의정활동을 통해 해결해 보고자 합니다. 그 누구보다도 농민의 아픔을 아는 후보로서 우리 장성 농민이 웃는 그날이 될 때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또한 지역농업의 발전이라는 본질 아래 지역농업의 유통구조 개선을 최우선으로 추진하겠습니다. 저 서춘경 후보 정치 신인으로서 아직 모든 면에서 부족하지만 배운다는 자세로 열심히 뛰겠습니다. 꼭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. 언제든 지역민이 원하는 곳에 저 서춘경이 있겠습니다.
우리 지역의 농업을 위해서 농민운동을 참 오랫동안 우리 농민을 위해서 대변을 하고 또 농민이 더 잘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오셨던 분입니다. 그래서 우리 농업이 앞으로 나갈 길을 우리 서춘경 후보께서 너무 잘 알고 계십니다.
서춘경 후보님의 승리를 위해 함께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자, 서춘경 후보자 깨끗 후보의 우리 승리, 승리, 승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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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상으로.
국민들 잘 보시죠. 표를 잡아야 되는데. 아유, 고맙습니다.